자, 허균이 유배형을 받기 2개월 전으로 좀 시간을 돌려서요. 1610년 시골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때 왕실에 경사가 많아요. 그래서 뭐 특별 과거, 특별과 같이 별시를 치르게 되는데 허균은요, 전시 대독관이라고 하는 시험관을 보조하는 임시 관직을 맡게 됩니다. 그런데 그 시험에서 허균이 권력을 남용해 가족을 합격시켰다는 소문이 일파만파 퍼집니다.
아이고.
과거 급제에 사사로운 정을 두었다 치면 아들, 사위, 아우들까지 끼어든 판에 조카가 가장 가볍네. 홀로 허균으로 하여금 이 죄를 뒤집어 쓰게 하니 세상에서 바른 길이 참으로 행해지기 어렵구나.
사실 이 시험에 시험관들의 가족 지인이 많이 응시하긴 했어요. 거기에는 허균의 조카, 조카 사위도 있었어요.
아니, 이러면 오해받죠.
그게 소문이 났고 과거 비리라는 비난이 일어난 겁니다.
아,
근데 허균 친구가 이게 보기에 허균 혼자 그 비리의 죄를 다 뒤집어 썼으니까 안타깝다는 거예요.
안내상 선배님, 이거 허균 입장에서는 너무 억울했겠는데요?
하여튼 허균도 당시 이 사건에 대해서는 굉장히 억울한, 그리고 또 다른 대신들의 가족들도 합격했다 이런 말이 들리는데 광해군은 이런 모든 걸 다 묵살하고 오직 허균한테만 죄를 물어요. 그러니까 뭐 억울해도 뭐 어쩝니까? 유배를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던 거죠. 하여튼 기가 막힌 상황이었어요.
네, 그렇게 허균은 결국 전라도 함열로 유배를 가게 되는데요. 유배를 간 지 1년 만인 1611년 봄. 허균은요, 이걸 세상에 내놓습니다. 성소 부부고. 자, 성소는요, 허균의 호예요, 호. 부부는요, 장독 뚜껑을 덮는다는 뜻입니다. 즉, 허균이 지은 장독 덮개로나 쓰일 변변치 못한 글이란 뜻입니다. 허균은 벼슬을 하면서도요, 틈틈이 글을 모아서 책을 만들곤 했거든요. 근데 유배지에서 지금 뭐가 생긴 거예요?
시간이.
예, 시간이 생기니까 그동안 쓴 글들을 모아가지고 완성을 한 겁니다. 아마도 당시 문집을 읽었을 그 허균의 지인들은요, 야, 이 허균의 그 글솜씨 아마 감탄을 했을 겁니다. 자, 그런데 어느 대목에서 허균의 지인들은요, 깜짝 놀라고 맙니다. 자, 이런 제목의 글이 적혀 있었거든요.
유죄론?
유죄론, 호민론.
이 유죄론과 호민론은 당시로서는 상당히 파격적인 그런 글 내용이었습니다. 일단 유죄론은 인재를 어떻게 쓸 것인가에 관한 그런 책이에요. 신분의 귀천을 막론하고 서얼이라도 능력이 있으면 발탁해서 잘 키워서 써야 한다. 이런 내용을 담고 있는 거죠. 당시에는 받아들이기 힘든 파격적인 그런 거죠.
맞아요.
그다음에 이 호민론은 허균의 정치 사상을 담은 글입니다.
와.
호호.
천하에 두려워해야 할 바는 오직 백성일 뿐이다. 뭐 폭우가 내리고 화재가 나고 지진이 일어나고 뭐 호랑이 표범 이런 것보다 훨씬 더 무서운 게 백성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허균은 이 백성들을 크게 세 가지 부류로 나눴어요. 첫째, 그냥 위에서 시키는 대로만 하는 거야. 이걸 학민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불만을 느끼고 있지만 힘이 없어. 그래서 그냥 원망만 해.
어.
아, 원민.
그래서 원민.
오.
그 다음에는 호민이 있어.
호민이 뭐야?
조용히 이렇게 불만을 품고 있어. 기회가 오면은 들고 일어나는 거야.
야.
그러니까 허균은 이 셋 중에서 가장 두려워해야 될 존재가 바로 호민이라고 얘기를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때를 기다렸다가 들고 일어나거든요. 근데 혼자 들고 일어나는 게 아니야. 이때 조용히 있던 학민하고 원민이 이 호민이 합세해서 같이 일어난다. 이렇게 봤던 거죠.
아.
와, 이거 논리가.
진짜 대박이다. 이걸로 분류한 것도 사실.
천재다, 천재.
그러니까 허균이 호민론으로 하고 싶었던 이야기, 호민이 나타나지 않게 백성들의 원망이 없도록 왕을 비롯해 정치하는 사람들이 잘해야 한다고 주장을 한 겁니다. 왕조 국가인 조선에서는요, 이거 정말 드러내놓고 하기 힘든 어려운 주장이에요.
그러니까요.
그런데 허균은 거침없이 지금 자신의 주장을 나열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교수님, 이런 글을 적으면 이 호민에 대한 내용도 확실히 적어놨는데 이거 허균이 위험한 거 아니에요?
음.
네, 문체도 그렇고요. 내용도 그렇고 당시 기준에서 좀 발칙한 것이 사실이긴 합니다. 근데 또 이거를 그냥 무조건 썼다고 해가지고서 바로 잡아 가둘 정도로 그럴 정도의 글은 또 아니었어요. 이제 물론 나중에 혹시라도 뭐 역모나 이런 것들로 엮인다면은 꼬투리를 잡힐 수 있는 그런 내용이기는 했죠.
나아가서 허균은 이런 자신의 사상을 백성들도 알길 바랐나 봅니다.
그래서 백성들도 보기 쉬운 소설로 글을 써보기로 합니다. 그렇게 해서 탄생한 책이 뭘까요?
아, 딱 보이는 홍길동전.
아, 그렇게 해서
아.
홍길동전. 이 소설은요, 성소 부부고를 엮은 이후 쓰여진 걸로 추측이 되고 있습니다. 자, 어쩌면 허균은요, 부조리한 현실을 극복할 자신을 대신할 인물로 영웅 홍길동을 만들어낸 건 아닐까요? 그러던 1613년 광해군이 재위한 지 5년째 되던 해였습니다. 허균의 운명이 또 한 번 요동치는 일이 벌어집니다.
또.
문경새재에서 7명의 강도가 은상인을 습격해서 수백 냥의 은을 빼앗아 달아난 은상 강도 살인 사건이었습니다. 이 사건에 얽힌 7명은 모두 내로라 하는 양반 가문의 서얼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일은요, 단순한 강도 사건으로 끝나지 않네요. 당시 맨 처음 잡혔던 박응서가 광해군에게 이런 말을 했거든요. 지금까지 예정되어 있는 계획은 300여인을 동원해서 대궐을 밤중에 습격하는 것이었습니다. 훔친 은을 자금으로 300여 명을 동원해 대궐을 습격하려고 했다는 겁니다. 이 사건이 바로 계축년에 일어난 옥사인 계축옥사의 시발점이 됩니다. 박응서의 자백 이후 수많은 인물이 역모죄로 끌려와 고문을 당합니다. 그 과정에서 광해군의 이복동생, 영창대군의 외할아버지인 김제남이 역모 주동자로 지목되어 잡혀 들어갑니다. 그런데 이 옥사 소식을 들은 허균은요, 밥이 안 넘어갈 정도로 떨고 있었습니다.
서성, 허성, 허균, 김상용이 김제남의 집에 드나들며 날마다 상의하였습니다.
역모 신문을 하는 과정에서 한 관계자가 허균이 역모 주동자 김제남과 교류했다고 털어놓은 거예요.
아이고.
교수님, 허균이 진짜 역모 사건과 관련돼 있었던 건가요?
이 계축옥사는 광해군을 지지하는 세력이었던 대북파가 일으킨 조작이라는 그러한 설도 있습니다. 7명의 서를 회유해서 자기들 대북파에 반대하는 세력을 일거에 쓸어버리려고 역모 사건으로 부풀리게 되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허균이 직접 역모에 관련이 되어 있었다기보다는 이 서자들하고 이 서얼들하고 친분이 있었으니까 그 불똥이 허균한테 튀게 되었던 것이죠.
자, 그렇게 역모신문 과정에서 이름이 거론된 허균, 야, 이대로 죽을 수는 없다 생각한 허균은요, 누군가에게 급하게 달려갑니다.
이첨.
이이첨. 자, 이이첨은요, 광해군이 세자였던 시절부터 곁에서 지지하던 대북파의 수장이었거든요. 한마디로 조정의 권력을 틀어준 실세 중의 실세였습니다.
근데 허균이 이제 이첨보다는 9살이 적었어요. 근데 이제 둘이 그 문과에 합격했던 시기가 같았던 거지. 같은 해 합격을 했어. 그래갖고 이제 관직 생활도 같이 하게 됐고, 그래서 아는 사이는 맞아요.
동기.
이 두 사람의 삶의 이 과정을 보면은 그렇게 썩 친한 관계는 아니었다. 하지만 그냥 아는 사이기는 하잖아. 같이 관직 생활을 했으니까. 그래서 이런 인연을 내세워서 이첨한테 접근을 한 거죠.
자, 그렇다면 허균은 이첨의 도움을 받을 수 있었을까요? 이후 역모에 허균의 이름이 언제 언급됐냐는 듯 조용히 지나갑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허균은요, 이첨이 이끄는 대북파에 들어갑니다.
음.
이첨도요, 허균의 능력이 뛰어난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정치적으로 이용 가치가 있다고 판단을 했던 거 아닐까요? 그렇게 허균은요, 이첨의 도움을 받고 급속도로 가까워지게 됩니다. 이첨과 손을 잡은 이후 허균은 과거와는 완전히 다른 행보를 보입니다. 파면당하고 유배를 가도 자신의 마음대로 살았던 허균이 이때부터는요, 광해군의 마음에 들기 위해 노력을 합니다.
오.
아마 허균은 실세인 이첨을 보면서 깨달았나 봐요.
음.
왕의 옆에서 신임을 얻어야 힘이 생기고 그래야 내가 원하는 걸 제대로 말해볼 수 있는 세상이 열리겠구나. 그런 생각이 이 허균의 머릿속에 점점 커져간 게 아닐까요?
이렇게 허균이 달라진 데에는 여러 가지 요인들이 좀 작용을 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먼저 허균이 뛰어난 재능을 가지고도 벼슬길에서는 계속 번번이 비방만 얻었잖아요. 이제 거기에 대한 좀 억울함도 있었을 것이고 특히 이 시기에 허균의 첫째 형이었던 허성이 세상을 떠나면서 집안의 명맥이, 명문가 집안의 명맥이 여기에서 끊길 수도 있다라고 하는 그런 중압감도 있었을 것이고요. 또 마지막으로는 자기가 그동안에 이 조선 사회를 바라보면서 해왔던 구상들을 바탕으로 해서 조선을 경영해 볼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러한 기대감, 희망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자, 그렇게 광해군의 마음을 단단히 사로잡고 신임을 받으며 조정에서 자리를 잡아가게 된 허균. 이후 허균은요, 광해군을 위한 또 다른 일에 몰두하기 시작합니다.
바로 인목대비 폐비 프로젝트였습니다. 계축옥사로 어린 영창대군이 강화도로 귀양을 갔다가 죽었습니다. 그 이후 대북파는요, 이번엔 역모에 연루된 어머니 인목대비를 폐비해야 한다고 들고 일어납니다. 자, 광해군의 의견은 어땠을까요, 이때? 드러내놓고 어머니를 폐비하자고 할 수는 없었겠지만 내심 인목대비를 폐비하고 싶었겠죠. 그런 광해군의 마음을 간파한 이이첨은요, 대북파를 총동원해서 인목대비 폐비론에 불을 붙입니다. 이때 허균이 뭐 했을까요? 유생들이 집을 출입하며 일을 의논하고 있었는데 모두 서궁을 폐출하는 일을 의논하는 것이었습니다. 허균이 더러 소의 초안을 써주기도 하고 혹은 그 문자를 고쳐주는 것도 매우 많았습니다.
음.
그러니까 허균이 평소 자신을 따르는 유생들을 동원해서요, 상소를 쓰게끔 한 겁니다. 게다가 글솜씨가 부족한 유생들에게 상소 작성 방향을 친절하게 알려주기까지 하고 검수까지 해준 거예요.
초안도 써주고.
허균은 다양한 방법으로 광해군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음.
그러면서 허균은 광해군의 총회 속에서 정이품, 좌참찬까지 올랐고요. 자신의 뜻을 펼칠 수 있는 힘을 쌓아나갑니다. 그런데 허균이 좌참찬이 된 지 일주일이 지났을 무렵 조정이 발칵 뒤집힙니다. 역적의 뿌리는 실로 허균인데 그가 아직도 목숨을 부지하고 있으니 신은 몹시 분통합니다. 허균이 역모 주동자라는 고발 상소가 올라온 겁니다.
아이고.
자, 이 허균을 고발한 사람은 누구였을까? 바로 예조 좌랑 기준격이란 인물이었습니다. 자, 그런데요, 기준격이 상소를 올렸다는 사실을 들은 허균은요, 큰 충격을 받습니다. 왜냐하면 기준격이 허균의 제자였거든요.
아이고야.
게다가 기준격의 아버지인 영의정 기자헌과 허균은 뜻을 나눈 친구이기도 했습니다. 사실 인목 대비 폐비 찬반을 놓고 허균과 기자헌의 의견이 달라졌거든요. 허균이 폐비에 찬성하며 여론을 만드는 동안 기자헌은 폐비를 반대하다가
아이고.
유배형을 받은 거예요.
아이고.
기준격은 아버지를 구해주지 않고 이 승승장구하는 허균의 모습 괘씸했겠죠. 그래서 기준격은 아버지가 유배를 떠나던 날, 바로 그날 상소 올린 겁니다. 자, 이때 허균 당장 광해군에게 상소를 올립니다. 자,
그가 만약 그런 말을 들었다면 어찌하여 일찍 고발하지 않고 그의 아비가 죄를 입은 날에야 발설한단 말입니까?
자, 허균은요, 기준격이 그런 사실을 알고 있었다면 왜 일찍 말하지 않고 아버지가 유배 가는 날 터뜨리냐고 반문하고 있습니다.
야.
자, 그렇다면 허균을 고발한 상소의 결론 어떻게 됐을까요?
광해군 가만히 있었을 것 같아요.
맞아.
광해군 어떤 언급도 하지 않습니다.
어.
허균의 역모 상소는 그렇게 수면 아래로 가라앉습니다.
근데 교수님, 그래도 역모에 관한 고발인데 광해군 끝까지 왜 가만히 있었나요?
예, 이 기준격의 상소가 올라온 게 1617년 12월이었습니다. 근데 이때는 폐모 논의가 계속되고 있었던 시점이었고요. 이제 이런 상황에서 허균이 폐모론에 굉장히 적극적으로 나오고 있는데 광해군 입장에서는 그를 내쳐야 되는 이유가 전혀 없었던 것이죠.
아직 이용 가치가 있는 거죠.
어.
역모 상소 사건이 조용해진 이후 허균의 주가가 오히려 올라가는 일이 생기네요.
이때 허균의 딸이 그 세자의 후궁으로,
와.
그러니까 당시 세자빈이 자식이 없자 후궁을 새로 뽑게 됐는데 그 자리에 허균의 딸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왕실과 사돈지간이 되잖아. 그러면은 이건 확실하게 허균 스스로가 조정해서 자기 입지를 확실하게 다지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는.
그러던 1618년 8월 17일 광해군의 대쪽 같은 명이 떨어집니다. 허균을 의금부에 수감하라. 백성을 조문하고 죄를 벌하러 하남 대장군이 장차 이를 것이다. 여기서 하남 대장군은요, 바로 명나라의 장군을 뜻합니다. 백성들을 불쌍하게 여기고 죄인을 벌하러 명나라 장군이 온다는 겁니다. 죄인은 바로 광해군을 지칭하는 거였습니다. 광해군은요, 이 흉서의 뿌리를 캐야 한다고 강경하게 명합니다. 그 과정에서 한 명의 용의자가 잡혀 들어옵니다. 바로 흉서를 맨 처음 발견하고 고발한 하인준이라는 인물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하인준이 허균과 아주 가까운 심복이었던 거예요.
그렇게 허균과 흉서가 연결고리가 생기니까 평소 허균을 탐탁지 않게 본 세력들이 눈을 번쩍입니다. 기준격의 상소를 재조사해야 합니다. 결국 1618년 8월 17일 허균은 역모 혐의로 옥에 갇히고 맙니다.
아.
나당시 이때 궁 밖에서도 허균 때문에 난리가 났죠.
네, 뭐 허균이 옥에 갇히자마자 뭐 허균을 지지했던 사람들, 그 친구들, 그 유생들이 죄 없는 허균을 당장 풀어줘라 이러면서
어.
난리를 피웠었습니다. 그 중에 허균하고 아주 가까운 몇몇은 그때 당시에 의금부 옥사로 쳐들어가기까지 했어요. 이런 걸 보면 허균이 당시에 그 양반이나 조정에서 밉상이었지만 그래도 그 주변 사람들한테는 상당한 신망을 얻고 있는 그런 존재이지 않았나.
사건은 점점 허균에게 불리하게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허균이 옥에 갇힌 지 일주일 만인 1618년 8월 23일 고문받던 허균의 측근이 이런 말을 합니다. 몰래 승도들을 모아 난을 일으키려고 모의한 것, 산에 올라가 밤에 소리쳐서 도성의 백성들을 협박하여 나가게 한 것, 모두 허균이 한 것이라고 했다. 허균이 몰래 서얼, 승려와 세력을 키우고 있었는데 그 승려들과 결탁해 역모를 일으키려고 모의했다는 겁니다. 신하들은 자백이 다 나왔으니 허균을 바로 죽이라고 합니다. 자, 이때 광해군은 어떻게 했을까요? 광해군은요, 자신이 직접 죄인들을 신문하겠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 죄인들의 신문이 뭔가 미흡하다고 느꼈거든요. 결정적으로 지금 허균이 결코 역모를 인정하고 있지 않습니다. 자, 드디어 창덕궁 인정문 앞에 국문장이 열립니다. 대신들이 쫙 늘어선 가운데 허균과 연루자들이 광해군 앞으로 끌려옵니다. 그 자리에서 추국하던 광해군은요, 아무리 생각해도 허균을 사형시키는 건 너무 이르다고 말합니다. 그러자 상황을 지켜보던 한 대신이 광해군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무리들이 모두 승복했는데 허균에게 더 물어볼 게 뭐가 있겠습니까? 허균을 빨리 죽이라고 종용한 이 인물, 허균을 돕고 편이 되어줬던 이첨이었습니다.
자, 이첨과 허균이 어느 순간부터 멀어지기 시작했는데요. 그 계기가 있었어요. 일단 허균의 딸이 세자의 후궁으로 낙점됐을 때 세자빈이 아이를 못 낳아서 후궁을 드리는 거라고 했잖아요. 바로 이이첨의 외손녀였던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 허균 딸이 세자의 후궁이 될 거란 소식은요, 이첨에겐 반갑다 반갑지 않다.
아.
반갑지 않다.
당연히 안 반갑죠.
그리고 인목대비 폐비를 놓고도 둘이 살짝 노선이 달랐었습니다. 그래서일까요? 이첨은 허균이 역모 혐의로 갇히는 그 순간부터 허균을 죽이려고 혈안이 되어 앞장서서 처형을 주장합니다. 이첨과 대북파 신하들은요, 똘똘 뭉쳐서 광해군에게 강하게 이야기하죠. 허균을 어서 죽이십시오. 그런 신하들의 강경한 태도에 광해군은 결국 물러서고 맙니다. 그때까지도 허균은 혐의를 부인하고 있었죠. 하지만 신하들은 허균의 손을 잡아 억지로 판결문에 서명하게 합니다. 그렇게 결박당한 채 버둥거리는 허균의 앞에 이첨이 서 있었습니다. 허균은 이첨을 간절히 바라봤지만 이첨은 차갑게 말합니다. 끌어내라! 허균은 질질 끌려나가면서 광해군을 향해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이렇게 소리칩니다.
하고 싶은 말이 있다!
하고 싶은 말이 있다. 이 말은 실록에 기록된 허균의 마지막 말이었습니다.
와.
이 절규를 끝으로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허균의 몸은 찢겨나갑니다.
와.
이때 형을 집행한 사람이 바로 이첨이었습니다. 이때 허균의 나이 50세.
와.
조선 천재 문장가로 불렸던 허균의 마지막 비참한 최후였습니다.
근데 마지막에 너무 안타깝네요.
이 허균이 정말로 역모를 일으키려고 했는지는 미지수입니다. 그런데도 역모죄로 결국은 죽게 되는 것은 아마도 평소에 파격적인 행동들을 계속하면서 사대부들로부터 비난과 반발을 계속해서 샀던 점이 아마 영향을 끼치지 않았나 합니다. 문제는 이러한 어떤 일처리가 굉장히 급속도로 진행이 되었기 때문에 허균의 죽음에 대한 의문이 오늘날까지도 계속해서 남아있다는 점일 겁니다.
네, 그렇게 허균은 조선이 멸망할 때까지 결코 신원이 회복되지 못합니다. 그렇게 두고두고 그는 용서받지 못한 자로 역사에 기록되었습니다.